그 코로나 팬데믹은 우리 삶의 모습을 매우 크게 바꿨습니다. 그중 한 가지 변화가 음, 가족 관계라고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입니다. 영국의 한 대학에서 관계학을 연구하는 한 교수님에 따르면 이 코로나 이전에 보통 부부가 하루 평균 구십 분 정도의 시간을 함께, 함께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특히 지금 우리 토론토도 어, 시행하고 있는 이 락다운 같은 것의 영향으로 어, 이제는 잠자는 시간 빼고 평균 열다섯에서, 열다섯에서 열여섯 시간까지 함께 한다고 합니다. 어, 문제는 이렇게 이전보다 많은 시간을 함께 하면서 어, 가족이 더 친밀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 생각보다 많은 가정이 매우 심한 갈등을 경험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여러 통계 자료를 보면 사람들이 이제 인생을 살면서 어, 사회 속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대부분 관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즉 다른 사람과 갈등 혹은 어, 싸움을 경험하며 사는 것이 어, 인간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음, 흥미로우면서도 안타까운 어, 어, 내용이 있는데 한국 문화의 경우 어, 꼭 명절이 지나고 나면 이제 나오는 뉴스 기사들이 어떤 종류가 있습니다. 명절 때 가족과 친척들이 모여서 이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있다가 몇 시간을 좀 같이 보내고 또 혹은 며칠을 함께 보내면서 심심치 않게 서로 갈등과 또 싸움을 경험한다는 거죠. 어, 심하면 폭력과 살인 사건 같은 그런 일들이, 예, 가족 간에 있었던 그런 일들이 뉴스에 나오는 경우도 종종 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음, 모습은 가족 혹은 친척 안에서만 일어나는 어려움은 아니죠. 회사에서도 늘 사람들은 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직장 동료 혹은 상사와의 갈등이 이 사회생활 속에서 경험하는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으로 항상 일, 이 위를 차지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죠. 그 사실 제가 이제 그 조금 전에 설명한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이 가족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에 대한 기사, 그 내용을 처음 봤을 때는 처음에는 이것이 아 이것이 또 코로나 팬데믹의 또 다른 한편의 문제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조금 더 이제 깊이 생각해 보니까 관계의 문제, 이런 문제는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서 어, 심한 것이 아니라 어, 사실 인간이 가장 뿌리 깊게 또 갖고 있는 어떤 고질적이라고 하죠. 그런 본질적인 어, 문제라는 것을 어, 금방 발견하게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참 안타깝고 힘들지만 인간 사회는 이 인간 사회 속에서 이제 관계의 어려움이라는 이 문제는 정말 해결되기 어렵고 지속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들은, 사람들은 늘 이 문제와 싸우고 있죠. 혼자 살아가지 않고 결국 다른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인간은 어떤 점에서 이렇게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갈등하고 싸우는 존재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어쩌면 이와 같이 인간이 경험하는 이 처절하고 어, 지겨운 이 갈등과 싸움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우리가 다른 누구가 아닌 특별히 하나님과 갈등 혹은 싸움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늘 이 세상의 모든 관계에서 갈등과 싸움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고 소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겉으로 볼 때는 이 눈에 띄는 이 두 그룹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두 그룹을 대상으로 어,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처럼 보이죠. 본문 십일 절의 표현에 따르면 이방인 어, 혹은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는 이 첫 번째 그룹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입니다. 그 할례를 중심으로 설명되었지만 이것은 쉽게 말하면 어, 이방인 그룹과 유대인 그룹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둘의 관계는 어땠습니까? 간략하게 소개하면 유대인들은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이 자신들의 하나님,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가 은, 이방인들에게는 없다라고 생각했죠. 특별히 조금 전에 설명한 이 할례와 율법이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은혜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쉽지 않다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것도 어렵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 사실 고대 유대인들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도 어, 그 이방인들도 몇 가지 어떤 특정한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는 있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표현된 것처럼 만약 할례를 받지 않으면 그 절대 하나님의 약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이 하나님과의 풍성한 관계를 어, 누릴 수 없다라고 믿었고, 어, 그래서 이제 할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핵심은 어, 유대인들은 이 이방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없다라고 생각했고, 이방인들은 실제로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별로 아는 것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했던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은 정말 하나님과의 그 풍성한 관계를 누리며 살고 있었을까요? 겉으로 보면 오늘 본문이 이, 이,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을 구분해서 이 둘 사이의 차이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이 뒤에 펼쳐져 있고 가장 중심부에 있는 내용을 잘 살펴보면 어, 사실 이 이방인들은 하나님과의 풍성한 관계를 누릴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 유대인들 역시 어, 사실은 본질적으로는 이방인들과 다르지 않았다는 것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어, 무슨 말일까요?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표현이 나오죠. 자, 중요한 것은 이 표현은 어, 이방인들에게만 해당되는 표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인데 이것을 거꾸로 말하면 무슨 의미입니까? 유대인들도 이 하나님과의 그 풍성한 관계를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과 싸움의 관계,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죠. 결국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배경으로 삼고 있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유대인들이든지 이방인들이든지 가장 큰 갈등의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과 갈등과 싸움 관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구분했지만 결국에는 이 두 그룹이 무엇을 상징합니까? 무엇을 가리킵니까? 바로 모든 사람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볼 때 세상에는 유대인들과 유대인 아닌 사람들이 있죠. 어, 이런 의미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구분된 사람들은 결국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결국 어떤 상태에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사실은 갈등하고 싸움하는 관계에 있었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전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갈등하고 또 싸움하는 관계에 있다 보니까 실제로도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는 훨씬 쉽게 서로가 갈등하고 싸움하는 관계에 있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 설명되는 또 하나의 아픔입니다. 자신의 상태를 올바르게 보지 못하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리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방인들 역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무시하고 세상의 다양한 잡신들을 섬기며 살았죠. 자, 이런 차이에서 비롯된 서로 간의 차별과 갈등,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싸움은 바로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겪고 있는 이 깨어진 관계의 기본적인 출발점이 되었다는 것이 어, 본문의 배경입니다. 자, 이런 이유에서 실제로 여러분 우리 인간의 역사를 한번 돌아볼까요? 인간의 역사는 늘 서로가 다른 것에서 비롯된 이 갈등과 싸움으로 이 역사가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사람들은 갈등과 싸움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갈등과 싸움을 막 좋아하고 즐기는 사람이 있다면 어, 그 사람은 사실 심각하게 정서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가능하면 이 갈등과 싸움을 피하, 피하고 싶어합니다. 갈등과 싸움이 인간에게 주는 이 고통 그리고 어려움, 파괴적인 결과는 우리가 이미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생각보다 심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우리의 이제까지의 삶을 통해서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등과 싸움을 싫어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음, 우리 삶을 잘 분석해보고 예리하게 어, 그 살펴보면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맺는 갈등 그리고 싸움에 비교할 수 없이 지속적으로 그리고 강력하게 갈등하고 싸우는 대상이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보게 됩니다. 그 대상이 누굽니까? 오히려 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과 싸움은 대상이 바뀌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끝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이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의 인생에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갈등하고 싸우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이 바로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즉 인간들의 가장 큰 비극은 무엇입니까? 가장 심각하게 두렵고 절망적인 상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피해 도망하고 더 나아가서 그분을 모욕하고 그분께 적대적으로 반응하고 있다는 것이 여러분 모든 인간이 처한 비극적인 상황입니다. 자, 문제는 이 비극적인 상황에서 인간의 삶 자체가 굉장히 심각하게 피폐해지고 절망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살면서 누군가 어, 누구 어떤 사람과 심하게 다퉜던 경험이 있다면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물론 이제 그런 일이 없었다면 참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어, 거의 모든 사람은 크고 작게 다른 사람과 갈등과 싸움을 경험한 그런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상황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 상황에서 여러분은 정말 그 행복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을 매일매일 삶을 살 수 있었습니까?
혹시 더 심한 케이스로 누군가 뭐, 뭐 아직 청년들에게는 없을 것 같은데 그 법적인 싸움, 법적인 다툼을 해본 사람도 있, 사람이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누군가 법적으로 싸우기 시작하면, 즉 재판을 통해 뭔가 일을 해결하기 시작하면 말 그대로 피를 말리는 고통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만 더 생각해 볼까요? 좀 더 나가 봅시다. 만약 그렇게 우리가 법적으로 싸우는 대상이 많은 돈과 권력이 있는 힘있거나 높은 사람이나 혹은 기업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싸움은 정말 죽을 것 같은 고통이 될 것입니다. 그 갈등 하나로 우리의 삶은 어, 완전히 무너지고 낮아지고 이 삶의 여유와 평화는 송두리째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어려운 싸움과 재판을 하는 동안 그 사람은 이 삶의 여유를 이미 잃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혹은 가족들에게도 늘 쉽게 화를 내거나 짜증내는 일도 빈번하다고 하죠. 그래서 실제로 많은 사람이 이런 재판을 하다가 가족관계나 친구관계도 비극적으로 끝나는 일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자, 여러분, 문제는 마치 이런 이 재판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잘 생각하고 느끼지 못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어마어마한 싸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진리입니다. 무슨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과 권력을 가진 그 어떤 사람, 그 누구보다 위에 있는 그 하나님과 겁도 없이 싸우려고 하고 더 나아가서 실제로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들이받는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것이죠. 안타까운 것은 이런 상태에 있으면서도 인간이 자신의 실제 상태를 알지 못하다 보니까 어, 여러분, 인간의 삶은 늘 피폐하고 무너지고 초라하고 우울한 삶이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사실 감당할 수 없는 싸움인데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싸움을 하기 때문에 인간은 자연스럽게 어, 주변 사람들과도 어, 흔히 말하는 세상의 사람들과도 어, 싸우고 투쟁하듯이 전쟁하듯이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여러분 모든 인간이 처해 있는 비극적인 상황입니다. 이것은 우리 창세기의 그 타락 이후로 인간의 역사를 가득 채우고 있는 진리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주님을 알기 이전의 모습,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주변에 있는 우리 어, 우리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땠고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지금 현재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놀랍게도 겁도 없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보려고 당당하게 외치는 정말 강력하게 크고 두려운 그 교만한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예전 모습이었고, 또한 지금 이, 세, 이 시대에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리석은 삶의 방향성, 삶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게 그 인간의 삶 속에 가득한 갈등과 싸움의 이야기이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그 갈등과 싸움이 오늘 본문의 배경의 중심부에 있지만, 여러분, 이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놀라운 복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감사하고 기쁜 일이 무엇인지를 그 핵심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에 바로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초점이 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이죠. 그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참된 평화, 진짜 평화가, 평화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본문을 좀 더 생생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 쉬운 번역으로 한번 이어 읽어보겠습니다. 표준 새 번역입니다. 어, 제가 읽겠습니다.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고 어, 잘 어, 읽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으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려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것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드셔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려, 시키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시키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네 구절 자체가 우리에게 엄청나게 그 감격스러운 일 아닌가요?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이 아닌가요? 결국 하나님의 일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갈등 관계에 있는 두 사람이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그 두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항상 한계가 있죠.
결국 우리 삶에서도 이 지혜롭고 선한 중재자라고 하는 이 중간에서 평화를 이끌어내는 그 어떤 사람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사회의 모든 갈등에서도 이것이 적용되고 심지어는 나라들 사이의 갈등에서도 이 원리는 항상 적용됩니다. 갈등과 싸움을 경험하는 어떤 두 사람이나 사회 혹은 이 나라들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 가운데 하나는 지혜롭고 선한 중재자의 역할입니다. 자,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사실 인간에게, 그들의 피, 하나님의 피조물들에게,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치명적이고 황당한 피해와 모욕을 입으셨습니다. 하나님이 피해를 받으셨죠. 하지만 그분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대신 치르시는 그 죄값을 통해 우리와 화해하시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하시고 온전하신 몸을 찢으시는 것을 통해서 여전히 죄인된 상태에 있던 우리, 그런 우리에게, 그 또 하나님을 향해서 여전히 모욕하고 있는 우리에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셨다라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선포된 기쁜 소식, 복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는 평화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좀 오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평화라는 단어를 우리가 평소에 사용할 때, 그래서 그 평소 사용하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 평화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우리 기독교적인 평화하고 좀 이렇게 섞어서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는 평화라고 하면 흔히 그냥 서로가 서로가 좋게 그냥 평안하게 사는 상황만을 떠올립니다. 아, 싸우지 말고 좀 편하게 잘 지내자, 뭐 이런 의미에서의 평화를 머릿속에 떠올리기 쉽죠. 하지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평화, 평화, 기독교에서 말하는 평화는 특별히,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평화가 되신다는 것은 단순히 야 그냥 좋게 좋게 살아라 라는 정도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평화가 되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마치 전쟁하듯이 살고 그분 앞에 결코 나아갈 수 없었던 싸움의 관계로 서 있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를 찢으신 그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과의 길고 긴, 또한 두렵고 무섭고 외로운 싸움과 전쟁을 이제 예수님 때문에 끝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기독교적인 의미의 평화의 핵심입니다. 이런 의미의 평화가 바로 성경이 강조하는 참된 평화의 의미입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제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제로 우리는 평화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와, 이와 연결된 또 다른 은혜를 동시에 소개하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평화의 의미를 발견한 모든 사람이 이 하나님과 누리는 이 화해의 자리에 이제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두 번째 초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듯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결국 그분이 약속하신 이 평화를 누리면서 함께 손잡고 다른 누구가 아닌 우리가 싸우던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진 복음의 또 다른 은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생각이 서로 달라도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생김새와 삶의 방식이 달라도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죠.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나라와 민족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여러분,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특별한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본문의 설명처럼 우리에게 진짜 평화가 되십니다. 그 평화를 누리며 사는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행복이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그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쁨으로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우리가 누리는 평화의 핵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하는지, 또 그 교제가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이 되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과 전쟁처럼 살았죠. 하지만 이제는 우리는 그 은혜의 풍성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발견한다라는 것의 의미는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삶의 어려움과 고난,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또한 때로는 우리의 심각한 영적 실패와 그 죄의 절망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을 회복하는 것, 이 관계를 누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누리는 평화의 핵심입니다. 이 하나님과 누리는 평화의 자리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은혜를 날마다 깊이 있게 경험하게 될 때 그때 여러분 자연스럽게 우리 삶에 따라오는 또 하나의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변 사람들과 공동체와 함께 누리는 평화의 선물이 따라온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늘 그 순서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지 못하면서, 하나님과 그 화평하지 못하면서 결코 다른 사람과 평화를 경험할 수 없죠. 바꿔 말하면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지 못할 때 우리는 늘 다른 사람들과도 전쟁하듯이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이, 이 다른 사람과의 평화는 결국 함께 함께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오해하는데 성경에 말하는 평화는 그냥 두루두루 다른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라, 그러니까 재밌게 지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 함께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는 것을 가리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공동체를 이끄는 중요한 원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서로 우리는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다릅니다. 때로는 갈등을 경험할 수도 있고 심하면 싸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약속된 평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은 하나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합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 때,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사랑을 끊임없이 기억하며 서로를 용서하고 한 마음으로 예배하기 시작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의 또 다른 측면의 은혜를 그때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 우리, 우리의, 우리 안에 있는 믿음으로 나의 그 자존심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됨의 삶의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작용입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억울하고 또 내려, 내가 답답하고 또 자존심도 상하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함께 공동체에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그 믿음의 반응이 바로 이 진리를 붙잡는 믿음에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평화의 비밀을 경험하셨습니까? 또한 이 평화의 비밀을 지금도 삶 속에서 누리며 살고 계십니까? 사실 이 갈등과 싸움이 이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이 속에서 이런 평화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결코 쉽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 그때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그냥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오늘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선포된 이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믿음으로 붙잡는 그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에게 놀라운 평화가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바로 이 평화의 자리, 하나님과 누리는 평화, 또 다른 사람들과 누리는 평화, 이 평화의 자리로 우리를 다시 한번 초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회복되었고 언제든지 이 평화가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피하게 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무너뜨리는 그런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을 붙잡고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기대합니다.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십시오. 또 공동체의 귀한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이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믿음의 반응을 통해 늘 전쟁과 같은 우리 마음과 삶이 하나님의 참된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 세상은 전쟁과 같이 살아가고 늘 우리는 어, 다른 사람들과 갈등하고 싸우며 지치고 고난 삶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삶에 하나님을 향해서 적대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과 갈등하고 싸우려고 했던 우리 어리석은 모습이 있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이 평화의 비밀을 우리, 우리가 발견하고 이 평화를 누리는 삶으로 초대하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참 많은 지친 모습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무너진 모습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다시 한번 그 풍성한 평화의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 은혜를 체험하고 이 은혜에 감격하며 우리 주변 사람들 가운데서 평화를 전하는 평화의 통로가 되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남은 인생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평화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